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와 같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이 시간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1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14장 1절에서 10절까지 찾았었으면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야훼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야훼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야훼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야훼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야훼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믿음의 사람이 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자. 예, 새해 복된 해가 되고 우리 소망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복을 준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 복을 받을 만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많은 무리가 있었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자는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믿음이 뭐로 준비하지 않은 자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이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 땅을 주시기로 이미 하나님이 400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가나안은 그 땅을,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바로 차지할 만한 그런 힘이 없었습니다. 숫자가 너무 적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힘을 먼저 키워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족들, 후손들을 애굽으로 불렀습니다. 애굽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제 힘이 생기니까 가나안 땅을 차지할 만한 그런 전쟁을 해서 이길 힘이 생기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셨습니다. 애굽에서 불러내어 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들 힘도 이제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그 땅을 차지할 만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갖추었을지라도, 이런 것도 갖추고 저런 것도 갖추고 하나님의 말씀 약속이 있을지라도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리지를 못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생각을 바꾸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생각을 바꾸자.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모든 것을 좋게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 삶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결코 나를 망하게 하지 않습니다. 나를 불러가지고 절벽으로 떨어뜨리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고는 우리는 모든 것을 좋게 생각해야 됩니다. 인생을 살면서 손해를 볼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시험을 치면 시험에 떨어져 가지고 우울할 때도 있습니다. 저는 대학교 시험, 중학교 시험 많이 떨어져 봤습니다. 시험에 떨어져 봤는데 대학교 시험을 칠 때 첫 번째 떨어졌습니다. 하루 종일 비가 오는데 바깥에서 거리를 걸었던 적이 있습니다. 마음이 우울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할 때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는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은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 나에게 장차 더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났다. 내가 지금 잘 안 된 것, 이거 잘 안 된 것은 장차 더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내가 더 안 된 것이다. 그리고 무엇을 실패하면 그 실패 가운데서 새로운 지혜를 얻습니다. 하나님 실패했기 때문에 나는 이제 두 번 실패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더 좋은 지혜를 주시고 깨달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렇게 항상 생각을 합니다. 여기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와 갈렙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그건 생각이 달랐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은 때가 되었고 우리도 힘도 길러졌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느냐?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부정적인 생각은 인생을 파멸로 이끕니다. 2절과 3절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야훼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지 아니하라.
돌아가자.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어내셨는데 하나님 보니까는 영 믿을 만하지 못하다. 애굽에는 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이려고 하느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좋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고마운 마음과 감사한 마음은 일도 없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혹시 한 대 맞았으면, 아, 나를 바른 길로 걷게 하려고 하나님이 나를 때리셨구나. 내가 잘못 가고 있기 때문에 감사해야 됩니다. 자기를 고칠 생각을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한 대 맞으면 하나님에 대해서 그냥 원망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소리를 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니까, 좋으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니까 모든 것을 좋게 생각해야 됩니다. 복을 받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보면 구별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생각이 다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말을 했습니다. 그렇지 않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너무 그 사람들을, 가나안 사람들을 겁내지 말자. 하나님이 올라가라고 했기 때문에 올라가면 우리가 차지할 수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생각이 달랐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생각, 말씀을 믿는데 믿음에 대한 생각이 달랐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보는 습관을 길러야 됩니다. 이 짚신 장사와 우산 장사를 하는 두 아들을 둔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두 아들을 둔데 할머니는 늘 그 염려, 근심으로 살았습니다. 큰 아들은 우산 장사를 하고 둘째 아들은 짚신 장사를 하는데 비가 오면은 짚신 장사를 하는 둘째 아들이 생각났습니다. 오늘 둘째 아들은 짚신을 팔지 못할 텐데 비가 오지 않고 해가 나면 이제 첫째 아들을 생각을 했습니다. 첫째 아들 우산을 못 팔 텐데 늘 염려하고 비가 와도 염려하고 태양이 나도 염려하는 것을 보고 한 청년이 그 할머니에게 조언을 했습니다. 할머니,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다. 비가 오면은 이 우산 장사 큰아들이 우산을 많이 팔 테니까 좋아하고, 또 태양이 비치면 햇빛이 나면 둘째 아들이 짚신을 많이 팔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고맙게 생각하고, 그러면 항상 웃으면서 지낼 수 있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상황이 변화된 것이 있습니까? 상황이 변화된 것이 없습니다. 문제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염려 근심하는 사람은 항상 염려 근심하도록 이 뇌의 구조가, 생각이 그렇게 짜여져 있습니다. 근데 모든 것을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상황은 똑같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이 구조가 머릿속에 짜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애써 염려하고 근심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고 나를 세밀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을 믿고 항상 모든 것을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말을 바꿔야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말을 바꾸자. 생각과 달리 말은 한번 하게 되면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말을 잘해야 됩니다. 말을 하더라도 믿음의 말을 해야 됩니다. 내가 입이 있다고 해서 그냥 내 입 가지고 내 말을 내 마음대로 하는데 그러면 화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다 40년 동안 방황하다가 죽었습니다. 뒤에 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보십시오. 27절, 28절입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야훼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네가 말은 들린 대로 내가 그대로 행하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과 하나님을 너무 다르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과 우리 인간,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하실까, 우리는 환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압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내가 이런 말을 하면 안 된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말을 하면 기뻐하실까? 사람이 들어도 저 말을 들으니까 기분이 안 좋고 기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생각은 들여다볼 수 없기 때문에 알 수 없지만 최종적으로 우리가 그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것 가지고 당장 우리를 심판하지 않습니다. 그 생각이 끝이 결국이 입술의 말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고 난 다음 그런 말을 하거나 그런 행동을 하면 하나님이 나중에 심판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심판을 하실 때 생각만 하는 것으로 심판하지 않았습니다. 저걸 먹으면 지혜로워질 텐데, 저걸 먹으면 내가 하나님처럼 진짜 모든 걸 다 알 수 있을 텐데, 생각할 때 하나님 심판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행동을 옮겼습니다. 말을 하거나 따먹거나 행동을 옮기는 걸 보고 하나님이 마침내 아담과 하와를 심판하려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보고 계십니다. 잘못된 생각 우리가 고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생각을 입으로 내뱉으면 그때는 이제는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루에 한 바퀴씩 돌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한 바퀴 돌고 난 다음에 천막에 들어가서 전부 잠자라고 했습니다. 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니, 여기 군사훈련도 하고 여기 모여가지고 좀 논의도 하고 토의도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일체 그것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 사람의 입에서는 긍정적인 말이 나오지 않는다. 토의하면은, 여러분 사람이 모여가지고 토의하면 긍정적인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을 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말을 하지 말고 입 다물고 잠을 자라. 그것이 하나님 앞에 훨씬 더 큰 유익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때로 내가 입을 가지고 있더라도 말을 안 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지고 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여러 명이 모여서 얘기를 해보세요. 거기서 믿음의 말을 하는 사람은 미운 털이 박힙니다. 믿음의 말을 하는데 왕따가 됩니다. 사람들이 모이면은 사람들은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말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여서 사람들이 말을 하게 되면 그 말엔 긍정적인 말 나오지 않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은 또 주위 사람들에게 눈총을 받습니다. 예수님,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번 한 바퀴 돌고는 그 다음 집에 들어와서 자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시험에 들게 하는 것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주먹질을 해서 상처 주지 않습니다. 말입니다. 요즘 누가 주먹질을 합니까? 다 말로서. 우리 교회에서 시험에 들었다, 서로 시험에 듭니까? 말 한마디로 시험에 듭니다. 말을 잘하면 목숨을 구할 수도 있지만 사람들이 자기 말로 인하여 잡혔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것이 혀에 달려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을 잘해야 됩니다. 말을 할 때는 항상 상대방을 배려해서 말을 해야 됩니다. 아, 말로 내 말이 중요하구나. 말을 할 때는 항상 상대방을 생각하고 말을 해야 됩니다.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상대방을 높여주고 상대방을 칭찬하는 그런 말을 해야 됩니다. 이 최고의 믿음의 말은 감사의 말입니다. 감사의 말. 저는 어저께도 이 새벽 예배 나오면서 제 아내와 얘기를 하면서 나왔습니다. 여보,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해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옛날에는 항상 이 한 달을 가지 못해가지고 현금 인출기에서 현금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여기 와서도 그렇게 얼마 동안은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현금 인출기 근처도 가지 않지 않느냐.
옛날에는 제가 여의도에 있을 때는 대출을 받으려고 해도 대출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신용 점수가 낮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에 미국에서 왔을 때는 차를 샀는데 30만 원짜리 차를 샀습니다. 이 크라운 현대차 30만 원 차를 샀는데 미국에서 애가 전화가 와가지고 아빠 30만 원짜리 차가 굴러가는지 묻더라고요. 잘 굴러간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잘 굴러가지 않더라고요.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오는데 올라오는 그 중간에서 기름이 없어가지고는 앵코 사인에 놔더니만은 차가 멈췄습니다. 차가 멈추니까 나오는 길에 다른 차들이 아무도 나오지 못했습니다. 나오지 못해가지고 드론 입구로 전부 돌아가지고 나가고 한 적도 있습니다. 왔을 때 처음에는 그렇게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지 않느냐? 하나님이 너무 감사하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좋으신 하나님 나를 다스리기 때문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최고의 믿음이 무엇인가? 감사합니다. 항상 모든 것을 감사하는 말이 여러분의 입술의 습관처럼 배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나 자신에 대한 자화상을 바꿔야 됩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자화상을 바꾸자. 나는 하나님의 지으신 최고의 작품입니다. 나는 최고의 걸작품입니다. 나는 실패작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내 자신에 대해서 자존감이 낮아서는 안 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는데 내가 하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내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자화상을 가져야 됩니다. 이스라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모시고 있으면서도 이 자존감이 낮았습니다. 상대방을 비교해 보니까 상대방은 거인 아낙 자손의 후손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보니까 메뚜기 같더라. 나는 메뚜기 같다. 상대방이 너무 키가 크니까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거꾸로 생각해도 되잖아요. 아, 작은 고추가 맵다. 한번 보자. 이놈들아. 혼을 내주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낮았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온 땅, 그 땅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자. 그들은 우리 밥이다. 우리 밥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완전히 생각이 달랐습니다. 우리가 월등하게 낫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참으로 긍정적인 자화상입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이 많은 무리를 먹일 때 제자들은 이 자화상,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자존감이 낮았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면 할 수 없다. 왜 우리를 그냥 버려두느냐? 예수님 왜 가만 계시느냐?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 무리들을 먹일 때도 이들은 장차 큰일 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때가 늦고 광야고 떡을 살 돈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하니까 예수님께 건의를 했습니다. 빨리 이들을 흩어서 각자가 각자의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십시오. 예수님은 다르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 너희들이 먹을 걸 줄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상황에서도 제자들에게 자존감을 키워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내 자신에 대한 우리는 높은 자존감을 가져야 됩니다. 내 자신에 대해서 아주 실패한 인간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나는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성경의 자존감이 참으로 높은 자가 바울 사도입니다. 바울 사도는 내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디에서 했습니까? 로마 감옥에서 그 편지를 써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보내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와 비슷한 말씀을 예수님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능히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하지 못할 것이 있겠느냐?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두 분은 모두 아주 긍정적인 자화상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믿음의 말을 하고 속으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 여호수아와 빌립이 말한 것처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자. 내 자신에 대한 이 믿음의 말을 했으면 내 자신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자화상을 가져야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나님께는 나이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나님께는 능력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나님께는 내가 가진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런 긍정적인 자화상을 가져야 됩니다. 야구 홈런 왕들이 인터뷰를 할 때 종종 하는 말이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야구 홈런 왕, 홈런을 잘 치는 왕들이 오늘 내가 타석에 들어갔을 때 보니까 꼭 홈런을 날릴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나는 홈런을 반드시 날리고 말겠다. 그렇게 해서 들어서서 공을 쳤는데 그 공이 홈런이 되었다. 그 홈런을 치기 전에 이미 나는 홈런을 친다. 아, 이거 내가 삼진 아웃 하면 어떻게 할까? 그런 마음을 갖지 않습니다. 나는 홈런을 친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타석에 들어서더라 하는 그런 인터뷰 결과를 읽어보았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 가운데 하나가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자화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든 분들은 입을 크게 벌리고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항상 감사의 말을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서 새해를 소망으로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